지금 그에겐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운명의 창을 갖는 자, 세상의 운명을 좌우하리라. 운명의 창은 이 차 대전이 끝난 후 행방이 묘연해졌다는 말과 함께 영화는 시작합니다. 멕시코에 위치한 폐교에 무언가를 찾고 있는 사람들을 비춥니다. 다른 한 명이 자리를 이동하려는 그때 노후된 마룻바닥에 내려앉으며 그 안에서 운명의 창, 즉 롱기누스의 창을 발견하게 됩니다. 무언가에 홀린 듯 무작정 걷는 이 남자, 지금 그에겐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차가 반파될 정도로 부딪힌 남성은 손목에 알 수 없는 문양이 나타나며 상처 하나 없이 아무렇지 않은 듯 자리를 떠나게 됩니다. 같은 시각 로스앤젤레스에서는 악령에 씌인 소녀를 퇴마하기 위해 신부의 부탁을 받은 퇴마사가 출동하게 됩니다. 이미 퇴마사로서 이름을 꽤나 날린 그의 이름은 존 콘스탄틴. 초면에 욕부터 꼬라박는 상남자입니다.
네 엄마다!
어? 아, 이건 못 참지. 생각했던 대로 퇴마가 되지 않아 당황하지만 이내 해결법을 찾아 퇴마에 성공합니다.
Smile pretty, big prick. For your boss.
거울을 그 세로로 들면은 쉽게 나갈 수 있지 않을까요? 여튼 이키이키에서 악마를 무찌릅니다. 존은 어렸을 때부터 평범한 인간들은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볼 수 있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부모에게 알린 존은 정신적 치료를 받게 되지만 상황은 더 악화되었죠. 그로 인해 존은 자살을 선택하게 되고 결국 죽었다 살아나게 되는데 자신이 봐온 것이 허상이 아닌 진짜임을 깨닫고 규칙을 어기는 혼혈종들을 지옥으로 추방시키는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화면은 바뀌고 고해성사를 하는 한 여성.
My father five son.
그녀의 이름은 안젤라입니다.
Two weeks since my last confession. Killed a man today. Another one.
그녀의 직업은 경찰이지만 남들과 다르게 자신에게만 생기는 사건 사고가 또 자신의 알 수 없는 육감이 항상 의문입니다.
I mean, and run away.
생김새가 같은 하지만 분위기가 다른 안젤라의 쌍둥이 여동생이 자신을 부르는 목소리를 듣고 무언가에 쫓기듯 옥상으로 올라갑니다. 이사벨의 팔목엔 아까의 의문의 남성과 똑같은 문양을 갖고 있습니다. 과연 이 문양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녀의 등 뒤로 옥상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리며 투신을 하게 됩니다. 도대체 그녀는 무엇에 쫓기고 있었을까요? 또 무슨 이유에서 투신을 선택하게 된 것일까요? 다음날 병원에 들린 존. 존의 폐는 이미 암으로 뒤덮여 있습니다.
Things most people I ain't heard of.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그는 죽고 난 후 어디로 가게 될지 알고 있어 곧 다가올 죽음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습니다.
Now I can be hurt by this.
같은 시각 병원에는 어젯밤 이사벨의 사망으로 사건을 조사하러 온 안젤라가 있습니다.
Angela, okay?
그녀 또한 자신의 동생의 자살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사건을 파헤치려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이 병원에서 처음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좋은 기억으로 남긴 힘들겠네요.
And if I can help it.
화면이 바뀌고 한없이 걷던 남자는 솔방울을 타고 담을 넘어 목적지까지 한 걸음 한 걸음 다가오고 있습니다. 기막힌 우연으로 또 한 번 마주치게 된 그들. 가톨릭 신자인 안젤라는 동생의 장례식을 위해, 존 또한 생명 연장을 위해 가브리엘을 찾아왔습니다.
I know you son.
I've been seeing some unusual soul traffic lately. You might consider giving me an extension.
You still trying to buy your way into heaven?
What about the minions I've sent?
가브리엘은 존을 탐탁치 않게 대합니다.
No one should guarantee.
아무래도 생명 연장의 꿈이라는 게 요구르트만 처먹는다고 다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How many times have I told you? That's not the way this works.
I'm pulling demons out of little girls. Who's that for?
Everything you've ever done, you've only ever done for yourself.
Why me, Gabriel?
And you're going to go to hell because of the life you took. You're fucked.
She has to have a Catholic funeral, Father. She has to.
Angela, it's still considered a...
안젤라 또한 가톨릭의 규율 때문에 사랑하는 동생 이사벨의 가톨릭 장례식은 치러줄
Bishop
God was the only one she ever believed loved her.
수 없게 됐습니다.
Sorry.
결국 그들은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빈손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거리를 방황하던 존은 찐 악마에게 공격을 받게 되고 있을 수 없는 일을 두 번이나 겪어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의자를 사용하기 위해 파파 미드나이트를 만나러 미드나잇 클럽을 찾게 됩니다.
A demon just attacked me right out in the open on Figueroa.
They don't like you, John. How many have you deported back to hell?
Not some angry half-breed, Midnight, a full-fledged demon here on our plane. This isn't the usual game, I can feel it. Something's coming. Our plane.
영화에서 말하는 천국과 지옥은 바로 우리 옆에 있었습니다.
So instead half-breeds.
벽과 창문, 그 뒤편에 존재하고 있었다는 것이지요. 두 영역은 현재 휴전 상태이며 또 천국과 지옥의 사이, 이 세계에서 중립을 지키고 있는 미드나잇은 천사와 악마는 현실 세계로 넘어올 수 없다고 말합니다.
I can only whisper a single word would give you courage. Favorite country worst. Those with the demon's touch,
다만 혼혈종은 이 세계에서 우리와 속해 살고 있으며 우리 귀에 입김을 불어 우리는 용기를 얻기도 하고 가장 큰 기쁨이 최악의 악몽으로 바뀌기도 하죠.
part angel, living alongside us. They
여기서도 존은 아무 성과 없이 쫓겨나고 맙니다. 이사벨은 동생의 사건을 조사하던 중 단서를 찾게 되어 콘스탄틴을 찾아가게 됩니다.
Mister Constantine, I'd like to ask you a few questions, if that'd be okay. My sister was murdered.
I'm not really.
동생의 의문스러운 죽음에 콘스탄틴의 도움이 필요하지만 존은 좀처럼 곁을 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Said she was murdered.
Yeah, well, Isabel wouldn't have taken her own life. Well, I thought that with your background, you could at least point me in the right direction.
Yeah, okay, sure.
God damn you.
희망을 안고 찾아왔지만 실망만 하는 이사벨은 성과 없이 돌아가게 되지만 무언가 이상한 낌새를 느낀 존은 그녀를 뒤쫓습니다.
Detective, what if I told you that God and the devil made a wager? Kind of standing bet for the souls of all mankind. Close your eyes.
Why?
Suit yourself.
결국 악마들이 안젤라까지 노리게 되면서 존은 그녀에게 도움이 되기로 합니다.
I don't think they were after me. You really believe she wouldn't commit suicide? Well, let's be sure. God, I hate this part.
존은 고양이를 영매로 삼아 지옥으로 가게 되고 그곳에서는 존을 기다리는 악령들이 득실했습니다.
그곳에서 이사벨을 만나게 되고 투신을 하게 된 상황과 맞닥뜨리게 되는데 악령들에게 둘러싸여 잡히기 직전에 이사벨의 팔찌를 얻어내며 현실 세계로 돌아오게 됩니다.
You were twins. What did you say? She killed herself. What?
같은 시각 헤네시 신부도 이사벨의 죽음을 파헤치고 있지만 무언가 끔찍한 것을 느끼고 이내 패닉에 빠지고 맙니다.
Hey, hey, what are you doing in here? Relax, man.
마시고 죽어보자고! 헤네시 신부의 패닉에는 발사자리에 큰 간섭이 있었습니다. 귀를 깨뜨리는 것도 모자라 존의 친구인 헤네시 신부를 죽음에 이르게 하는데 헤네시 신부는 자신의 죽음을 직감한 듯 다잉 메시지를 남기게 되고 이를 통해 존에게 하나의 메시지를 더 전하게 되었습니다.
She left something else.
다음날 이사벨의 병실 안 존은 안젤라에게 당신은 그녀의 쌍둥이니 같은 생각을 가졌을 테고 이사벨의 흔적을 찾을 수 있는 건 안젤라 본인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Something a cop She'd finish it, you'd get hurt, she'd cry. She planned her death in this room. She knew you'd come. She counted on you to see what she saw, feel what she felt, know what she knew.
안젤라는 동생과 본인은 달랐다고 부정하지만 이내 옛 추억을 토대로 이사벨의 흔적을 발견하게 됩니다.
John, there is no seventeenth Act in Corinthians.
Corinthians goes to twenty-one Acts in the Bible and Hell. Paints a different view of Revelations.
This, this is the sign of Mammon, the son of the devil.
It says,
It says uh, Mammon has no patience for his father
결국 안젤라와 존은 쌍둥이라는 매개체를 이용하여 의문의 문양이 마몬의 표식이라는 것과 모든 것이 마몬의 계략이라는 것을 알게 되지만 존은 또 한 번 친구를 잃게 됩니다.
towards his own kingdom.
다시 한번 화면은 바뀌고 롱기누스의 창을 가진 자가 서서히, 아니 빠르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It wasn't just Isabel. I used to pretend that I didn't. That I didn't see things. Why don't, why don't you tell them, Angie, that you can see 'em too? But I lied. I said
쌍둥이는 쌍둥이였을까요?
I didn't see anything.
안젤라 또한 이사벨과 똑같은 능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철저히 무시하고 살아오다 보니 안젤라에게는 악령들이 보이지 않게 됐습니다.
Until one day, I finally stopped seeing. I need to see what she saw.
안젤라는 자신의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다는 걸 깨닫고 자신도 직접 지옥으로 가 상황을 파악하기로 결정합니다.
You want to crash course.
Of course.
썸네일에 나왔던 자극적인 장면은 다 너굴맨이 처리했으니 안심하라고.
얘 이런 족.
I've always known where they are. I've always known where to, where to find them, where to, where to aim, and where to duck. And I've always known where they were. I've always known that it wasn't luck. I'm almost here.
각성한 그녀는 특별한 능력으로 비먼의 사망한 진상을 파악하게 되고 그 또한 발사자르의 소행임을 알게 된 존은 친구에 대한 복수와 마몬의 계략을 파고들기 위해 만발의 준비를 하고 발사자르에게 쳐들어갑니다.
Rolling in a ball.
Balthazar. That's better. Au natural. Don't fight it, Johnny boy. Enjoy it.
처음엔 발사자르에게 밀리는가 싶더니 이내 발사자르를 제압하며 숨기고 있는 것을 토해내게 만드는데
Cheated this time. You're going back to hell. True. But you're not.
Love to be a fly on that wall.
You're not a priest.
May God have mercy on you and grant you the pardon of all your sins. Whosoever sins you remit on earth, they are remitted unto them in heaven.
악마의 아들 마몬이 세상 밖으로 나오기 위해서는 신의 도움, 즉 하나님의 피가 묻은 롱기누스의 창이 그 열쇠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The Son of God will give birth to the son of the devil.
He still has to locate a powerful psychic.
Not really.
그렇게 축복과 구원을 통해 마몬의 계략까지 알게 된 존. 하지만 알 수 없는 힘으로 안젤라와 떨어지고 맙니다.
Have you lost what little mind you have?
존은 곧바로 미드나잇에게 찾아가 의자를 사용할 수 있게 앙탈을 부리게 됩니다. 비먼과 헤네시의 오랜 친구였던 미드나잇도 흔들리게 되고 결국 존의 편에 서게 됩니다. 그간 로켓 배송 중이었던 쿠팡맨의 흔적을 쫓아 안젤라의 위치를 찾은 존은 체즈와 함께 지구를 부술 채비를 하여 출동하게 됩니다.
You're Papa Midnight, aren't you?
One last show. Go to hell.
Holy water?
현란한 건프를 선보이는 주인공을 비추며 존윅 영화 리뷰 시작합니다. 아, 여기가 아닌가? 무쌍전을 끝내고 보스몬만 남게 되었지만 꽤나 성가시게 되었습니다. 이미 악령에 점령당한 안젤라, 그녀를 포기하지 않고 존은 끝까지 구해냅니다.
하지만 너무 늦은 것일까요? 그녀의 배 안에는 마몬이 나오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Impositione manu in nostra in convocationem Dominus et Sancti Dei Genitricis Virginis Maria.
Not bad, kid.
You know why that is? It's because this is Kramer. Chaz Kramer.
Right. Like the books. It isn't.
존은 이렇게 마몬의 배후에 무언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게 되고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를 이 세계로 끌어냅니다.
Your ego is astounding.
그 존재는 다름 아닌 마몬의 편에 서게 된 배신자 가브리엘이었습니다. 가브리엘은 우주의 만물을 통틀어 인간만이 범죄를 저질러도 회개만 한다면 주의 품으로 안길 수 있는 특혜가 불공평하다고 말합니다.
The road to salvation begins tonight.
그래서 그는 결단했습니다. 그에 걸맞는 고통을 이겨내는 자만이 은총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Come forth.
롱기누스의 창을 손에 넣게 된 가브리엘, 안젤라의 배 안에서 금방이라도 찍고 나올 듯한 마몬. 그 사이에서 위기에 봉착한 존과 안젤라, 그리고 현실 세계. 과연 어떻게 위기를 모면하게 될 수 있을까요? 영화 콘스탄틴이었습니다.
I should like to change into a sunflower.